천연물중앙은행 홈페이지에서 활용소재 신청 및 정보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분양 신청은 회원가입 후 로그인 상태에서 가능합니다. 분양 안내 페이지에서는 신청 안내, 분양 절차, 분양 수수료, 결제 및 배송, 분양 소재 및 정보 이용에 관한 규정, 추출물 보관 방법 및 용해법, 추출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홈페이지에서 정보 검색하는 방법을 실제 사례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서 검색창을 통해 정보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소재 정보 검색을 통해 분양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소재 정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현재 보유 소재, 분양 가능 소재 숫자를 확인하고 검색창에 원하는 소재명을 입력합니다. 검색 결과를 확인하신 후 분양 가능한 소재의 분양 번호를 클릭합니다. 기본 정보 화면에서는 소재의 분류학적 정보, 사진, 표본 이미지 확인이 가능하며 논문, 특허 정보 등은 외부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분석 정보는 분석 정보 열람 신청을 클릭하면 조회가 가능하며 열람한 분석 정보는 칠 일간 조회 가능하므로 기간 초과 시 재열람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분석 정보에는 추출물 프로파일을 유피엘씨엠에스, 유브이, 이엘에스디 크로마토그램 사 종과 에이치피엘씨 이 종 크로마토그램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질 피크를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면 화면을 확대합니다. 주요 성분 피크의 성분 구조는 피크에 커서를 대면 성분 상세 정보 창이 뜹니다. 이 성분의 이 화학적 정보는 오픈소스에서 확인합니다. 여기서 이 성분이 들어있는 소재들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시료의 분석 정보를 마찬가지 방법으로 확인합니다. 이러한 작업을 반복해서 원하는 소재들의 프로파일을 비교하고 성분 비교를 진행하여 원하는 정보를 얻습니다. 그리고 분양받기 원하는 소재들이 있으면 분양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성분 정보 검색에서 검색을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구조 계열을 클릭하거나 성분명 등 여러 키워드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소재를 클릭하고 크로마토그램들을 확인하고 정량 데이터까지 확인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반복하여 관심 있는 소재들을 정하고 분양받고 싶으신 소재들을 장바구니에 추가해서 분양 신청을 합니다. 성분 검색으로 진행한 분양 신청에서 그 대상은 선택한 소재들의 표준 추출물이고 단일 성분은 분양 신청 대상이 아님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일 성분은 본 검색창의 분석 정보와 오픈소스를 활용해서 직접 구입하시거나 중앙은행의 분리 분석 유료 서비스로 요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효능 정보 검색을 통해 분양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효능 정보 검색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효능 평가를 완료한 소재수와 분양 가능한 식물 추출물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효능 정보 검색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소재 정보 검색 후 효능의 바이오마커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관심 있는 바이오 마커 항목을 검색 후 원하는 소재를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효능 정보만을 원할 경우와 효능 정보와 함께 추출물 시료를 함께 원하는 경우 중 선택합니다. 효능 정보만을 원할 경우에는 정보 이용료만 받습니다. 추출물 분양과 효능 정보를 함께 원할 경우에는 추출물 시료와 효능 정보가 모두 제공됩니다. 다음은 바이오 마커를 선택한 후 효능 번호를 선택하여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효능 분야 바이오 마커를 선택하여 검색 후 원하는 효능 번호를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선택하신 소재와 정보의 분양 신청은 장바구니의 소재, 성분 정보 탭에서 주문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를 하시고 분양 소재 및 정보 이용에 관한 규정에 동의합니다. 주문서 작성에서는 연구 목적, 결제 방법 등을 입력하고 주문 완료를 합니다. 효능 정보의 분양 신청은 장바구니의 효능정보 탭에서 주문 및 협약서 작성하기를 클릭합니다. 소재, 성분 정보 탭에서 주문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주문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효능 정보의 분양 신청은 효능 정보 활용 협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협약 내용을 상세히 읽어보신 후 활용 책임자의 도장 또는 서명 파일을 업로드해 주십시오. 이후 임시 협약서를 보실 수 있으며 분양 담당자가 접수 후 효능 정보 이용료의 입금이 확인된 이후에 최종 효능 정보 활용 협약서와 효능 정보를 이메일로 전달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국내외 식물 유래 천연물 소재 표준 추출물 분양 신청과 정보 검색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은 화면 하단의 중앙은행 운영팀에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